Injection 인증 우회를 통해 admin 계정 뒤에 전부 다 주석 처리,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사용함으로써 계정 아이디는 사용하지만 패스워드 부분을 주석 처리함으로써 아이디 테이블에 있는 admin 계정이 있는 것을 확인한 뒤 아이디, admin과 마이너스 마이너스 주석을 사용해 admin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는데 결국 성공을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이러한 공격에 대해 어떻게 대응 방안을 세울 것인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처음에 이제 네트워크 단에 있는 도스 공격 같은 경우에는 Sophos 유티엠 설정을 통해서 이제 그 공격을 차단시킬 수 있는데요. Sophos 유티엠 네트워크 보호 침입 탐지 메뉴에 들어가서 External, Internal, 디엠제트 영역 네트워크 내에 접속 종료 및 모든 패킷을 drop하, 모든 패킷을 drop하도록 이렇게 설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 보호, 침입 방지, 도스 flooding 방지 메뉴에서 각각 SYN flooding, 유디피 flooding, 아이씨엠피 flooding 공격 차단, 차단을 적용하였고, 포트 검사 방지, 아까 말했던 port scan 같은 경우에도 방지하기 위해 네트워크 보호, 침입, 침입 방지, 포트 검사 방지 메뉴에서 포트 검사에 대한 패킷을 drop하여 차단하는 정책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칼리 리눅스를 이용해 port scan, 유디피 flooding, 아이씨엠피 flooding 공격을 하였을 때 이제 Sophos 유티엠의 live log에서 공격을 탐지하고 패킷을 drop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도스 공격 같은 경우에는 Sophos 유티엠을 이용해서 차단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에스큐엘 injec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경 전 소스 코드에서 이제 변경 전 위에 소스 코드 같은 거는 이제 일반 아이디라는 일반 아이디라는 변수를 사용하였는데, 아래는 이제 bind 변수를 사용해서 이제 binality 아 bind 변수를 사용해서 입력받은 데이터를 바로 query에 반영하지 않고 실행을 세운 뒤 입력한 데이터를 이제 에스큐, 입력한 데이터를 대입해서 에스큐엘 injection 공격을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면서 이제 결론인데요. 저희는 이제 CentOS를 이용해 디엔에스, 에프티피, 웹, 디비 서버 이제 구축을 할 수 있고 운용을 함으로써 뭐 여러 가지 firewall이나 Sophos 유티엠, Snort를 이용해서 네트워크 대상으로 한 공격을 탐지 및 대응을 해볼 수 있었고요. 아파치, 오라클, 피에이치피를 이용해서 웹과 디비를 연동하고 피에이치피와 에이치티엠엘을 이용해 웹사이트 게시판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보안상 취약한 웹사이트에 에스큐엘 injection 공격을 진행해보고 보안을 유지하여 injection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웹사이트를 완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가 여기에는 적혀있지 않는 내용인데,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이 처음에는 좀 여러 가지 다른 사용해보지 않은 tool이나 다른 시스템들을 좀 맨 처음에는 적용을 시켰거든요. 적용을 시켰는데 아무래도 처음 사용하는 tool이다 보니까 좀 직접 실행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전부 다 제외를 하긴 했는데, 좋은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면서 다음에는 이제 조금 더 이러한 부분을 보완해가지고 여러 가지 공격도 좀 더 수행을 해보고 싶고, 이제 저희가 기본기는 익혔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뜻깊은 프로젝트였던 것 같고요. 조원들이랑 대화도 많이 해봄으로써 좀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좀 많이 늘어난 것 같고, 네, 일단 제가 느낀 점은 그렇습니다. 저희는 팀명 블루스택이었고요. 저는 이제 이윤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